찰리야, 병원 안 무서워 이제? <laughs> 아이고, 목이 타지. 병원만 오면 목이 타. <laughs> 찰리야, 안 돼, 이리 와. 병원에만 오, 갔다가 오면은 지쳐, 하여튼. 에휴, 검사는 다음 예약일 때 한대. 엄마는 오늘 검사할 줄 알고 얼마나 긴장을 했는지 몰라. 아이고, 찰리 병원 다녀와서 진짜 힘들었나 보다. 아니, 찰리야, 검사도 안 했는데. 아이고, 병원 가는 자체가 힘든 거지.